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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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참참. 아프리카TV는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 따봉! 감자 전분을 좀 뿌려.
이거 지금 뿌리는 거 맞아?
밑에 깔고 해야 돼 이거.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꿀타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사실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저희 외삼촌 여보, 아니 무슨 시작부터 흘려. <laughs> 손에 전분을 손에 하고 여러분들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도넛으로 만들어야 했어. 중간에 뚫어갖고 쭉
안돼 안돼 안돼, 끊긴다 끊긴다, 안돼 안돼.
한번 당기고 이거를 잡고 한번 전분가루 묻히고.
이야, 벌써 타래네.
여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다음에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보, 도너스로 만들었으면 계속 도너스로 해야지.
<laughs> 잠깐만, 이거 다시 안 뭉쳐질걸?
다시 다시 뭉쳐, 다시 뭉쳐, 다시 돌돌돌돌, 다시 돌돌돌돌 해.
전분? 다시 돌돌돌 할까요? 안 될 것 같아. 이거 이미 굳었어. 전분 뭉치니까.
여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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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갖고 다시 전자레인지 돌리자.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면 된다고?
아니, 다른 거 돌리자, 다른 거.
이거 봐. 잘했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잘했죠?
여러분 일단 첫 단계는 실패예요. 우리 이거 해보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꿀타래 시작할게요. 새벽에 어리라디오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꿀타래가 아니고 숭타래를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망할 삘이란데 지금 잘 되고 있어요. 본인 생각할 때 어떤데요?
망했어요.
망했다고?
아니 잠깐만. 두께가 너무 차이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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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우리 그거 갖다 사랑과 영혼 같다 이렇게.
치워봐요.
사랑과 영혼 같다 했는데. 사랑과 영혼 하고 싶은데.
될 삘이야, 될 삘이야.
어? 와 진짜 잘 됐네. 오 괜찮은데 이번에? 근데 왜 다 끊어지노? 면봉아 이거 면봉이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이야, 여러분 됐어요. 됐어 진짜. 이건 됐잖아.
아, 이게 다 붙은 거 아니야?
아니 안 붙었어.
오, 안 붙었네?
여러분 안 붙었어요. 면 이거 봐요. 성공.
어떻게 할래? 그냥 이게 기본적인 거만 하죠, 3개.
아니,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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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여러분 알았죠? 이렇게 합니다.
몇 대 몇? 5번 먼저 맞는 사람.
그래, 시작.
내가 왜 니부터 하는데 내가 공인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보!
참참참.
참참참. 한번. 참참참.
아, 때려야지 때려야지.
죄송해요. 너무 세게 때렸죠.
아, 빨리 해. 상관없어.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4대3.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아, 내렸어.
와, 여러분 이거 봐요.
내렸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내렸어.
야, 니 이렇게 내렸잖아.
내렸어. 내렸어요.
너 내릴 때 이렇게 내렸잖아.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참참참. 끝났잖아. 5대4 끝. 자, 벌칙 받겠습니다.
이거 살살해.
머리를 앞으로 조아리세요. 이거 꾹 떼야지. 아, 맞다. 오, 멋있는데? 괜찮겠어요? 또 당하실 텐데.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왜 안 해? 이거 맞아야 돼.
와, 이거 아니, 이거 중앙이야, 중앙. 여러분 중앙 있었다 아니요?
가만히 있는 게 어딨어?
아니, 중앙. 참참참.
가만히 있어 없어. 이거 아니야.
아, 그럼 몰랐으니까 다시.
이거 졌어.
아, 몰랐으니까 다시. 아니.
졌어, 졌어, 졌어. 가만히 있었잖아.
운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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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지요.
<laughs> 가만히 있으면 졌지.
그러면 갑자기
아, 중앙이 어딨어? 중앙 없대잖아.
없어요?
1.
3대1.
참참참.
아, 했잖아. 왜 때리려고 하는데. 참, 참, 참.
참참참.
<laughs> 잠깐, 니 왜 이러? 너 왜 이렇게 이걸로 자꾸 때리는데.
아니, 이거 바람이, 아니야, 바람이 빠졌어. 바람이 빠졌어. 참참참.
참, 참, 참.
참참참.
참, 참, 참. 참, 참, 참. <laughs> 제가 게임을 잘 못해. 아, 내가 게임을 잘 못하는데. 바보가 아니고. 여러분, 저 바보 아니라고요. 게임을 내가 잘 못한다고.
아, 뭐였어?
다시.
방금 너 혼자 너 걸린 거야, 너?
아니, 뭐가 걸려요? 아닌데 내가 공격인데.
참참참.
와.
참참참. 면봉이 항상 저 봐봐. 참참참.
<laughs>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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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봉이 계속 친다.
참, 참, 참.
참참참.
<laughs> 왜 웃는데요?
<laughs> 참참참.
왜 웃는데요? 참, 참, 참.
참참참. 끝. 앞으로 놓으세요.
<laughs> 이거 저 얼굴 칠 건 아니죠?
아니, 여기 앞으로 오세요. 여기 떨어지니까.
아, 두 개 남겨두면 내가 두 손으로 했어요.
너도 두고 손 했잖아요. 떨어진다 바닥에 여보. 나처럼 바닥에 앞으로 가야지, 그치?
뭔데 이게?